대순전경에서 내가 순창 농바우에서 사흘 동안을 유련하여 너를 만난 뒤에 여러 가지 큰 공사에 참관하였거니와 고부도수를 보려 하니 가감한 사람이 없으므로 내게 주인을 정하여 독조사 도수를 붙였노라. 진주 노름에 독조사라는 것이 있어서 남의 돈을 따보지 못하고 제 돈만 잃어 바닥이 난 뒤에 개평을 뜯어가지고는 새벽녘에 회복하는 수가 있느니라. 고부서도 주식값을 말한 일이 있었으나 그 돈을 쓰면 독조사가 아니니라. 만일 네가 돈이 있어야만 되겠으면 달리 주선이라도 하여 주리라. 공신이 이윽히 생각하다가 여쭈어 가로되 일이 그와 같을 진대 그만 두사이다 하니라. 이 뒤에 천사 구리꼴로 가시니라. 독조사의 유래에 대하여 알아보면 정영규 선생님의 천지개벽경에서는 독조사는 홀로 독자, 낚시조자의 독조사로 표기되어 있습니다. 우리말의 낚시꾼을 강태공이라고 합니다. 한자의 단어로는 낚시꾼을 또는 조사라고 하는데 홀로 혼자 낚시하는 사람을 독이란 말을 붙여 독조사라고 합니다. 강태공이 낚시꾼의 대명사가 된 것은 상고시대의 강태공은 위수에서 낚시하며 때와 사람을 기다렸는데 그 사람은 주나라 문왕이었습니다. 강태공은 문왕을 도와 폭군 상나라 주왕을 몰아내고 주나라를 반석 위에 세웠습니다. 증산은 문왕의 도수를 문공신 종도님에게 맡기시고 수부님은 강태공 도수를 고민환 종도님에게 맡기셨습니다. 그러므로 문왕의 도수와 강태공 도수는 음양 짝이 되는 도수로서 이전에는 문왕의 도수와 강태공의 도수를 각각의 도수로 보았을 뿐이며 문왕의 도수는 말하는 사람들은 많아도 강태공 도수를 언급하는 사람은 별로 없었습니다. 사람들은 함께 이 공사를 연결시켜 생각하지 못하였기에 진리의 면목을 알 수 없었습니다. 후비님은 연속된 바둑판에 앉아 낚시하는 강태공 도수와 남조선 배 공사에서 성주와 현인군자를 남조선 배를 통해 모셔오게 하셨는데 상고시대의 문왕과 강태공의 만남은 증산께서 행하신 문왕의 도수와 후비님께서 행하신 강태공 도수가 하나로 연결되어 만나게 되고 증산께서 행하신 문왕의 도수의 주인공은 바로 후비님께서 행하신 성주와 현인군자를 모셔오는 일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문왕은 특정한 나이나 특정한 띠로 한 사람을 말씀한 것이 아님을 알아야 합니다. 독조사라는 말을 파헤쳐보면 먼저 조사란 1930년도 속어사전에서 낚시꾼 속어로 꾀로 사람을 유혹하거나 이익을 취하는 자라고 쓰여 있습니다. 구한국 속어집에는 조사는 조사낚시꾼, 사기꾼, 꾀쟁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 뜻은 사람을 낚시하듯 꼬드겨서 노름판에 끌어들여 그 사람의 재산을 털어먹는 노름꾼을 말하는 것입니다. 조사라는 말은 본래 낚시하는 사람 낚시 조자의 조사에서 노름판의 은어에서 노름판의 패를 돌리는 기술자를 말하게 되었습니다.
또 구한국 속어집에서 독조사라는 것은 혼자 판을 조종하는 사람, 도박, 은어이라고 하였습니다. 즉 홀로 노름판에 패를 돌리는 기술을 부리는 사람을 독조사라고 하였던 것입니다. 때로는 조사 즉 독조사는 노름판의 판주와 한패가 되거나 겸하기도 하였습니다. 너에게 주인을 정하여 독조사 도수를 붙였노라 하셨습니다. 이 말씀 중에서 증산께서는 문공신 종도님에게 너에게 주인을 정하여 라고 하시어 주인으로서 역할과 독조사 도수를 붙여놓으라 하시어 독조사로서 역할을 부여하신 것입니다. 너에게 주인을 정하여 독조사 도수를 붙였노라는 말씀은 독조사 도수의 주인공이라는 뜻도 맞겠지만 주인이란 노름판의 주인 즉 판주를 말씀하는 것입니다. 현대식 은어로 말하면 하우스 주인의 역할을 부여하신 것입니다. 즉 문공신 종도님이 독조사이면서 15진주 노름판의 판주였던 것입니다. 주식시장이나 코인시장에서 고객들이 수익을 내기도 하지만 잃기도 합니다. 그런데 고객들의 손익에 상관없이 이익을 얻는 곳이 있는데 그것은 거래소입니다. 노름판 역시 손님들이 돈을 잃고 따는 것에 상관없이 자릿세, 판값으로 돈을 가져갑니다. 즉 노름판에서 돈을 버는 사람은 도박기술자인 조사나 독조사와 하우스 주인인 판주가 돈을 벌게 됩니다. 오선위기 바둑판에서 바둑이 끝나면 바둑 두는 손님 신선인 내 신선은 물러가고 주인 신선이 바둑판과 바둑함을 가져가게 됩니다. 바둑판과 바둑함을 가져간다는 것은 즉 주인 신선이 천하를 가져간다는 것으로 천자극이 되어 천하를 통합하게 된다는 말씀입니다. 진주노름 역시 노름꾼의 승패에 상관없이 최종적으로 판주가 돈을 가져갈 수밖에 없습니다. 교훈의 오선위기에서 우물정자의 바둑판 정읍 대흥리와 태흥리에서 각각 집을 짓던 차돌과 조개의 바둑이 끝나고 다시 그 후계자인 서울과 대전에서 집을 짓던 바가지와 안개의 바둑이 끝나자 주인 신선이 바둑판과 바둑함을 정리하려 등장하게 됩니다. 이 주인이 등장하고 찾는 공사가 진주노름인 것입니다. 진주란 진짜 주인을 말하는 것이고 참 주인을 말하는 것입니다. 참을 찾는 여정으로 바둑판이자 낙서의 모양처럼 15 진주 노름이 시작된 것입니다. 그 현상으로 바가지와 안개가 있었던 큰 집의 판 안에 있던 일부의 사람들이 자각하여 판 밖으로 나오게 되었습니다. 판박성도, 판박성공에 대한 긴 여정의 길이 열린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교주 신앙하지 말자, 도통신앙하지 말자, 신도가 주인이다 라는 운동으로 참을 길을 가려는 참신앙 운동이 일어났습니다. 참 주인을 찾는 진주 노름이 시작된 것입니다. 그 이전에는 창교주와 교주를 믿고 숭배하는 것이 참 주인 진주라고 생각하였는데 마지막 네 번째 신선인 안개가 하늘로 떠난 2012년 후에 전부는 아니지만 적지 않는 사람들은 자신이 지금까지 믿고 체계화하여 진주라고 생각했던 설정이 붕괴되는 경험을 겪게 되었습니다.
판 안의 큰 집에 다니다가 판 밖으로 나온 적지 않는 도생들은 진리를 갈망하고 찾았지만 진주란 진리의 주인이라는 말로 자기 자신이 진리의 주인이 되어야 한다는 데에는 이르지 못했지만 그래도 우리는 이 참신앙 운동은 낙서의 15 진주 노름으로 문왕은 옥중에 갇혀 있어도 낙서의 15를 바탕으로 팔괘를 획하고 역의 새 이치를 밝혀낸 것처럼 그 험난한 과정을 갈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이 참신앙 운동은 처음엔 단일하였다가 나중엔 몇 개의 파로 갈라졌습니다. 또 참신앙 운동에 직접 혹은 간접적으로 판에 참여하거나 영향을 받은 사람들은 기존의 판에 들어가기도 하고 새로운 판을 열기도 하였습니다. 어떤 사람은 이 참신앙 운동에 영향을 받았던 사람들을 수용하여 교주가 되기도 하였습니다. 또 초기에 활기가 넘쳤던 참신앙 운동의 열기가 꺼지자 대부분의 도생들은 실망하여 관망세로 바뀌게 되었습니다. 문공신 종도님의 독조사 진주 노름의 형국은 서로 돈을 따려고 하는 형국인데 한울님의 말씀을 다시 보면 제 돈만 잃어 바닥이 난 뒤에 라는 말씀처럼 참신앙 운동은 바닥을 드러내는 형국으로 바뀌게 된 것입니다. 노름판에서 개평이란 돈을 딴 사람에게 뜯는 개평이 있고 또 하우스 주인인 판주가 돈의 일부를 돌려주는 개평이 있습니다. 개평의 유래는 돈을 잃은 사람은 노름판을 관아에 신고하거나 앙심을 품고 해코지하기 때문에 돈을 딴 사람이 보험용으로 딴 돈을 일부를 돌려주거나 혹은 하우스의 주인인 판주가 사용료의 일부를 주기도 합니다. 때로는 독조사하는 사람이 판주를 겸하기도 하여서 결국은 독조사가 진주 노름판의 승리자가 되는 것입니다. 즉 참신앙 운동이 15 진주 노름판의 무대가 되어 그 승리자는 참신앙 운동을 갈망하고 끝까지 변치 않는 독조사와 판주가 되는 것입니다. 2012년 이후 판 밖에 나왔던 사람들의 참신앙 운동의 에너지는 잠시나마 교주 신앙하고 있는 기존 판 안의 큰 집 세력을 압도하기도 하였습니다. 하지만 참신앙 운동의 열기가 꺼지고 동력을 상실하자 다시 내재된 욕망을 지닌 대두목을 대신할 소두목이라도 해보겠다며 호시탐탐 기회를 엿보던 신진 교주들은 좋은 기회와 새로운 에너지를 얻고 모멘텀을 갖게 되었습니다. 이 모두가 증산께서 열어놓으신 회원의 과정이겠지요. 한울님보다 더 높다는 태을 천상원군이 아니라 태을 천상원군을 믿어야 한다는 사람들, 자기 전생이 증산이라는 사람, 혹은 증산은 천사일 뿐으로 더 높은 존재를 믿어야 한다는 사람, 자신이 지닌 대두목이라고 주장하는 사람, 허씨를 따라야 한다면서도 허참봉이라는 말을 모르는 사람, 혹은 증산의 코빼기도 보지 못한 증산의 네 번째 부인을 믿어야 된다는 사람, 각양각색으로 정음정량을 부정하는 사람들, 이들은 참신앙 운동의 수혜자가 되었습니다. 하지만 이것은 모두 참신앙 운동의 취지에서 벗어난 것이므로 독조사 도수의 판주가 될 수 없습니다.
판주는 참신앙 운동을 갈망하여 판을 계속 지키려는 사람들이며 교주신앙을 주장한 사람들은 진주 노름의 판을 부정하는 사람들이 되는 것이기에 판주가 될 수가 없습니다. 증산께서 제 돈만 잃어 바닥이 난 뒤에 라고 하시어 교주 노릇하는 사람들은 진주 노름판에서 돈을 잃은 사람이 아니라 자신을 추종하는 신도들을 얻은 것이기에 돈을 딴 사람들이 되므로 독조사 자격이 없습니다. 독조사는 홀로 있어도 바로 참신앙의 길을 가다가 판을 버리지 않으며 교주 노릇하는 사람들에게 도생들을 빼앗긴 사람들이 되는 것입니다. 이제는 역사 속에서 임진년 2012년 후에 일어났던 참신앙 운동의 허실과 장단을 다시 평가할 필요가 있을 것입니다. 후비님은 새 천지가 다시 나오나니 개재차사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새 세상의 진리, 진법이 다시 개심하여 다시 이 일을 하라는 말씀입니다. 개심은 스스로 자기 자신이 진리의 주체인 진주가 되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서신사명 수부사명팀이었습니다.